사실 지금까지 말한 거 다 필요 없어요. 업그레이드 하라고, 돈을 더 내라.
정말 심플하고 간단하죠.
안녕하세요. IT tech 리뷰 채널 아이씨티비입니다. 최근 아이폰 12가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들이 있어요. 바로 이전 폰에 있던 정보들을 어떻게 옮기냐, 이거랑 초기화 어떻게 하냐, 이런 질문들이었는데요. 그쵸. 새 폰으로 이동하면서 전에 가지고 있던 정보들을 옮기는 것도 일이긴 해요. 기존에 갤럭시 쓰던 분들도 요즘엔 아이폰으로도 많이 이동을 하시니까 곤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요즘엔 중고장터도 활발하잖아요. 그래서 대리점이나 판매점에 맡기지 않고 개인 간에 직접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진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직접 판매를 하면서 보안 문제로도 좀 걱정이 되고 신경 쓰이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초기화에 대한 확실한 방법도 같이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들을 모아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아이폰 초기화하는 방법과 백업하는 방법, 정보들을 옮기는 방법, 그리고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이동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새 아이폰으로 바꾸시려는 분들은 오늘 영상으로 꼭 도움을 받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초기화하는 방법과 정보를 이동시키는 방법은 컴퓨터로 하는 방법과 아이폰 자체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PC에서는 아이폰을 쓰고 있는 분들이라면 모두들 알고 있을 법한 아이튠즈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PC에서 별도로 아이튠즈를 설치해 주셔야 되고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아이폰을 케이블에 연결을 시킨 다음에 아이폰에서 실내를 눌러줘야지 아이튠즈에서 이 스마트폰 모양의 아이콘이 떠요. 그래서 폰으로 들어가 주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백업 버튼을 눌러주면 폰에 있는 정보들을 이 컴퓨터 안에 저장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새 폰을 가지고 와서 동기화를 누르면 앱이나 사진, 메시지 이런 정보들이 그 폰으로 이동이 돼요. 그리고 초기화도 여기 아이튠즈에 보이는 초기화를 눌러주면 깔끔하게 초기화가 진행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컴퓨터가 꼭 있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죠. 요즘에는 굳이 컴퓨터가 필요하지 않은 시대인데 말이죠. 그래서 이번엔 폰만 가지고 하는 방법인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아이클라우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아이클라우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네이버 클라우드, 구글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 정보들, 데이터들을 저장하는 방법인데요. 애플 아이디만 가지고 있다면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 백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쓰고 있던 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시고 애플 아이디를 누르고 아이클라우드를 누르면 저장 공간과 함께 클라우드에 사용되는 앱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iCloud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이동시키고 싶은 앱들만 on 해주시면 클라우드 저장이 진행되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 iCloud 백업이 있는데 이걸 들어가 주시면 잠금 상태나 메시지 같은 모든 정보들이 백업이 됩니다. 백업을 on 해주시고 지금 백업을 누르면 현재까지 사용했던 흔적들을 다 백업할 수가 있어요. 이 백업을 진행을 하려면 먼저 와이파이에 연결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전원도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잠금 상태일 때 이제 백업이 진행이 돼요. 하지만 iCloud 백업도 불편한 점은 있는데요. 저는 저장 공간을 맨날 업그레이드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매번 저장 공간이 가득 차서 업그레이드 하라고 돈을 더 내라 이렇게 알림이 떠요. 어차피 월요금제로 맨날 맨날 받아가는데. 그래서 백업까지 하시면 데이터 여유 공간이 한 25기가 이상은 돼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요. 사실 지금까지 말한 거 다 필요 없어요. 아이튠즈나 아이클라우드를 쓰는 방법은 전에 쓰고 있던 아이폰을 판매해야 돼서 빠르게 초기화를 시켜야 된다거나 미리미리 정보들을 백업을 해두고 싶으신 분들에게 해당하는 방법이고요. 지금 말씀드릴 방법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거의 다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폰은 새 폰을 구매하면 초기 설정 단계에서 아이폰만의 QR코드를 가지고 동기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새 폰에서 백업하는 방법을 아이폰에서 직접 전송을 누르고 이전 폰을 가까이 대면 새로운 아이폰 설정이 나와요. 계속을 누르면 새 폰에서 QR코드가 나와서 QR코드를 비추고 이전 폰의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정보 이동이 시작이 됩니다. 진행하기 시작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는 해도 인터넷이나 컴퓨터가 없이도 바로 진행할 수가 있어요. 세상 참 편해졌죠? 다만 이 방법으로 불편한 점은 동기화가 되는 동안은 스마트폰을 만질 수가 없고 두 개의 배터리도 이왕이면 부족하지 않은 게 좋겠죠? 한 25% 이상 됐어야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에서 넘어오는 경우가 있죠. 이것도 새 아이폰과 기존 폰만 있으면 되는데요. 둘 다 같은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주시고 기존의 안드로이드 폰에서 Move to iOS라는 앱을 먼저 설치해 주시고요. 아까랑 똑같이 그 초기 설정에 가면 안드로이드에서 데이터 이동을 눌러주시고요. 아이폰에 나오는 코드를 입력하고 원하는 데이터를 선택해서 눌러주시면 데이터 이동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앱은 구글 스토어와 앱 스토어가 다르기 때문에 이동이 안 되고요. 넘어오는 건 메시지나 뭐 캘린더, 사진, 연락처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간혹 가다가 데이터가 넘어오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자료들은 미리 클라우드 같은 데에다가 백업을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보를 이동 중에 안드로이드 폰에서 다른 활동을 한다면 전송이 끊기니까 주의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폰을 초기화하는 방법은 굉장히 심플한데요.
이제 아이폰으로 들어가서 일반을 들어가 주시고 재설정을 누르면 위에서 두 번째에 있는 모든 컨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누르면 공장 초기화라고도 하죠. 싹 지워집니다. 첫 번째에 있는 모든 설정 재설정은 배경화면 같은 이런 설정들을 초기화하는 거라서요. iOS 자체를 다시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iOS 자체를 공장 초기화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에 있는 모든 컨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선택해야 됩니다. 정말 심플하고 간단하죠. 자, 여기까지 오늘은 새 아이폰으로 넘어오면서 필요한 방법들, 알고 있어야 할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정보들과 팁들 가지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